강원도가 628년 만에 강원특별자치도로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12년 만에 강원도정을 교체하고 변화를 이끌어가고 있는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초대 강원특별자치도지사가 되는데요. 민선 8기 취임 100일을 기념해서 강원도 발전에 대해서 김진태 지사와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지사님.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벌써 취임하신 지 100일이 되셨습니다.
글쎄, 그렇네요.
네.
지난번에 왔을 때는 그러면 당선자 신분에 한번 왔었나요?
맞습니다. 네.
참 세월이 빠릅니다.
<laughs> 더 빠르게 느껴지실 것 같은데요. 취임 100일을 맞으시는 소회는 좀 어떠실까요?
네, 네. 처음부터 오버페이스를 해서 너무 힘들면 안 되거든요.
네.
<laughs> 그래도 참 어떻게 돼서 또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까? 그래서 뭐 열심히 뛰었죠. 네, 강원도 넓은 곳, 네, 여기저기 누비면서 그렇게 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행정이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네, 여러 사람들의 이제 이해관계가 이렇게 다 뒤섞여 있기 때문에 제 마음 같지 않고 또 오해도 많이 서운한 분들도 많고 그렇게 하지만 그래도 이제 12년 만에 이제 도정이 교체돼서 새로운 이제 강원도를 만들어 나가야 되기 때문에 모든 거를 좀 일할 수 있는 분위기로 지금 바꿔가고 있습니다.
네.
제가 보니까 민생 현장에 그 100일 동안에 80번 제가 다 세봤어요.
현장을.
네, 80번 갖고 주민 간담회를 별도로
네.
73회. 또 시군, 강원도 시군을 한 바퀴 지금 하는데 한 군데, 아직 한 군데를 못 가고, 네, 네, 18개 시군 중에 17개 시군을 <laughs> 다녀봤습니다.
네, 18개 시군 다 도셨을 것. 한 군데는 아직인가요? 네. <laughs> 아, 그 한 곳도 곧 가시게 될 예정이 있으실 것 같고.
아, 당연하죠. 다음 주에 가려고 하고요.
네. 가장 좀 힘드셨던 점은 무엇이고 또 그중에도 100일간의 성과 중에 손에 꼽으시는 건 어떤 걸까요?
가장 힘들었던 것은 무슨 그 강원 FC 이런 것.
네.
네, 이런 축구 전용구장을 만들어주세요. 우리 도시 해주세요. 우리 도시 해주세요. 막 이러는데 이 몸은 하나인데 팔이 양쪽으로 다 정말 찢어질 판이고요.
<laughs> 네.
그래서 그런 게 정말 힘들어요. 네. 그 다음에 또 가장 뭐 성과라고 하면요.
네.
강원특별자치도 그 지원위원회가 이제 설치된 것이죠.
네, 네.
네, 그거는 그동안은 강원특별자치도를 위해서 제가 대표적으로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이제는 국무총리께서 고민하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 법에 그렇게 하도록 강원특별자치도 지원위원회의 위원장을 국무총리로 모셔놨기 때문에 그 밑에 그 위원들은 전부 각 부처 장관, 저도 이제 들어가 있어요.
이제 네.
그러니까 이게 딱 구성이 됨과 동시에 이 고민거리는 정부 차원으로 이제 승격이 된 겁니다.
조금 더 든든해지신 느낌이시겠어요?
네, 잘 돌아가는지 저는 이렇게 눈 부릅뜨고 감독만 하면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강원도의 어떤 현안 문제를 해결하는데 약간 총대를 매시겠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강원도의 채무 6천억 원도 임기 내에 다 갚으시겠다라고 선포를 하셨잖아요.
네. 네. 네.
일회성 행사들도 대폭 축소하고 계시고 한데, 아까 잠깐 말씀했지만 강원FC 축구 전용구장 건립계획 백지화 같은 경우에는 또 논란도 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우려도 적지 않은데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네. 제가 이제 취임해서 인수인계 장부를 딱 받아보고 정말 놀랬습니다. 빚이 강원도의 부채가 1조 원입니다. 1조.
네.
그래서 이제 전임 지사님 뭐 코로나 그 재난지원금도 이제 풀어야 되고 뭐 하니까 좀 뭐 이해가 안 가는 바는 아니고요. 또 그 한참 전임 지사 때 또 올림픽 유치하느라고 이제 이렇게 돈 쓸 일이 많이 있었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들어와서 또 계속 밖으로만 이렇게 퍼져나가면 이제는 감당이 되기 힘든 정도까지 왔습니다.
네.
이제 축제는 끝났고 청구서가 날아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좀 긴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빚이 1조 원이라고 하면은요, 금리가 1%면 대출 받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금리가 1%면 연 이자가 100억 원이고요. 3%면 300억 원입니다.
네.
매일 1억 원씩 이자만 내고 있거든요.
소중한 혈세인데.
거기서 야 종이 아껴 써라, 전기요금 아껴 써라 해보면 뭐합니까? 이자가 하루에 1억씩 나가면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좀 긴축을 선언했고 빚을 갚겠다 이렇게 했고요. 이거를 정상화해서 군사를 빼고 또 한편으로는 특별자치도를 반석 위에 올려놓으면 정말 제가 한 큰 틀에서의 좀 이제 소명은 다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기반 중에서 조직혁신도 추진하고 계시죠.
네.
이건 어떤 방향에 또 중점을 두고 추진하세요?
네. 도청 직원이 한 몇 명 정도 될 것 같아요? 공무원, 일반 공무원이 2,500명이고요. 소방 공무원이 4,000 몇백 명이 있어가지고요. 7,000명입니다.
도청 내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으세요.
네, 7,000명이라고요. 지난 10년 동안에 해마다 해마다 늘어나서 10년 전에 비해서 40%가 늘어났어요. 일자리를 늘리려고 하니까 공무원 일자리만 늘린 셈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또 선언을 했습니다. 내 임기 중에 공무원 정원 없다. 공무원들 승진도 좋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좀 불만은 있을 수가 있죠. 그래도 아마 저는 도민 여러분들께서는 그래, 빚은 갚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정말. 기본적으로는 좀 작은 정부, 네, 작은 정부를 지향하면서 우리 기업이나 뭐 이런 데 마음껏 활동할 수 있게 민간을 좀 장려할 수 있게 이렇게 하지, 공무원 자리를 많이 늘리고 이 도에서 쓰는 자금 다 여러분들 세금입니다.
네. 그렇죠.
그걸 가지고 온데 풀어서 이 경기를 이렇게 부양시키려고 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년이면 정말 초대 강원특별자치도지사가 되시거든요. 이제는 그 출범을 위해서 또 그게 강원도 발전으로 이어지기 위한 준비가 가장 중요한 시기잖아요. 강원도지사 출범, 아니, 강원도가 이제 새롭게 이름을 바꾸게 됐을 경우에 어떠한 색깔을 좀 더 갖게 되고 변화나 성공적인 준비 과정은 어떻게 진행하고 계세요?
이제 강원 특별자치도가 되면은 뭐가 달라집니까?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요.
네.
제 답은 잘 살게 됩니다.
<laughs> 네.
그겁니다. 네, 오직 그거밖에 없습니다.
우문현답을 해주셨네요.
네. <laughs> 그럼 어떻게 해요?
<laughs>
그러면 기업이 많이 들어오게 할 겁니다. 그럼 또 기업이 어떻게 들어오게 하나요? 그러면 규제를 없앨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강원도에는 뭐 기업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는 것으로 지금 인식이 돼 있고, 네, 그냥 관광해서 좋잖아, 강원도 깨끗한 공기.
그쵸. 네. 굴뚝 없는 산업이라는 것만.
예. 수도권 사람들은 그냥 강원도의 관광 뭐 그렇게만 되기를 바라죠.
네.
하지만 우리는 좀 입장이 다릅니다.
터전인데요.
네, 거기에 뭐 무슨 뭐 강을 오염시키는 걸 하겠다는 게 아니고 최첨단 산업을 여기에 육성해서 우리도 이제는 더 이상 미래의 땅이 아니라 현재 행복할 수 있는 강원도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네. 취임하시기 전부터도 강원도청사의 새로운 신축 부지 논란이 좀 계속되어 왔습니다. 아직까지 깨끗하게 해결은 안 되어 있는 상태예요. 어떻게 좀 풀어가실 계획이실까요?
<laughs> 네, 그게 지금 한창 진행 중이고요.
<laughs>
부지 선정위원회를 구성해서 거기서 지금 계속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우리 강원도청은 100년 앞은 내다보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50년 앞은 내다보고 이것을 해야 되고요. 또 춘천 내에다가 짓는 것으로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고 하고 있지만 강원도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게 첫 번째 저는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 조건들을 잘 종합해서 신속하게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 악역을 자처하고 계신 <laughs> 것 같아서 4년 뒤가 됐을 때 강원도의 변화를 좀 예상하시고 하시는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네.
4년 뒤에 강원도는 어떻게 좀 변화되어 있을까요?
<laughs> 4년 뒤면은 인구가 지금보다 많이 늘어나고 잘 살게 되는 이제 강원특별자치도가 된 이후 한 3년을 거치게 되니까요.
그렇죠. 네.
지금보다는 확실히 달라져 있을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다음번 선거를 생각하지 않고 만약에 일을 하면 훨씬 더 이 강원도에 저는 정말 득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 다음번 선거를 생각하는 사람은 그냥 정말 자신을 위한 이제 정치인에 불과하지만 그 다음 세대를 생각하면 그게 이제 진정한 정치인이라고 하는 그런 말도 있거든요. 예, 제가 얼마나 또 그걸 이제 실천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런 정치인이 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사님께서 여태까지 말씀해 주셨던 여러 가지의 비전들 그리고 강원도의 발전을 위해서는 도민들도 발맞추어 주셔야 될 것 같거든요. 끝으로 강원도민들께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벌써 이렇게 100일이 지났습니다. 생전 처음 해보는 이제 제대로 된 본격 행정에 약간 좀 서툰 것도 있겠지만 12년 만에 도정 교체를 이루고 여러분들의 좀 새롭게 바꿔보자는 그 열망에 발맞추기 위해서 동분서주 이렇게 다녔습니다. 그래도 이제 이 새로운 강원도의 어떤 방향이나 기조 이런 것을 좀 펼치는 그런 시기였는데요. 이제 좀 몸풀기가 끝났습니다.
네.
네, 축구 경기로 치면 90분 경기 이제 5분이 지났는데요. 큰 득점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또 실점도 하지 않은 것으로 생각하고 이제부터는 제대로 뛰어서 이제 많은 득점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좀 시간을 가지시고 좀 이렇게 지켜봐 주시면 저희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많은 성과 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강원특별자치도 그리고 강원도민의 발전을 위해서 많이 애써주실 것을 믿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김진태 강원도지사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